받았지 부모님의 인정 이유는 뻔해 실력 발전이 존나게 빠른 지경에 이른 비결은 아니지 노력 재능충 보다 재능있던 탓이지 또 날 알아본 서진인 안목있어 yeah. 주변에선 부정해 얜 나태해서 글렀대 너넨 쓰자 선글라스 넌 또 물었네 내가 이렇게 말해줘도 못 알아들으니 너넨 글렀네 랩 하나로 벌었단 뻔한 이야기 근데 실현이 되면은 뻔하지 않지 작년 엄마 생신 때는 이만원짜리 짝퉁 핸드백이 생로랑으로 바뀜 어디서 나왔냐 그 돈이 뭐 지금까지 들었음 잘 알거야 너가 더 그 이유 못 알아들었음 들어봐 다시 그 이후에 물어봐 멍청아 짖지 말고 으이구 이런 놈들이 많단 걸 알게 된 그 다음 나 이해됐어 안쓰러운 널 키우는 부모님의 마음 근데 난 유식해서 울 가족 못 느껴 그 마음 나에겐 있어 믿어주는 사람 절대 안 들게 할게 실망감 특히 엄마가 낳은 아들 함 잘 봐봐 못된 아들 흠, 자신 있지 실력 하나 어. 언제나 갖고 있는 자부심 난 자신 있어 진짜 내 현실과 꿈의 거린 사십 미터 안 닿을 수가 없지 안 닿으면 뒤져버릴 거야 창피해서 어깨 봐 가족 인정 인정 이건 나와 스스로 한 약속 지켜 뱉은 말은 왜냐면 나 힙합하고 있는 새끼인데 못 지키면 그 말론 겉멋들고 속은 놓은 병신 새끼 맞죠 어. 아빠 나랑 키웠지 병신으로 난 살지 않아 부끄럽게 엄만 하라 하셨지 하고 싶은 거 내 자부심 출전 참된 성인 두 분 덕에 yeah I'm done.